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박수하시면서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주 어느 때 주 어느 때 다시 오실는지 아는 이가 없으니 등 밝히고 너는 깨어 있어 주를 반겨 맞으라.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맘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오늘에 다시 오신다면 부끄러움 없을까. 잘하였다 주님 칭찬하며 우리 맞아주실까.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맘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맡겨주신 일에 모두 충성 다했나.
내 맘속에 확신 넘칠 때에 영원한 식 얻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맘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언제 오실는지 한밤에나 낮에나 늘 깨어서 주님 맞는 성도 주의 영광 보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맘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맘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의 주 예수의 강림이 가까우니 저 천국으로 늘 자회개하라. 주 성령도 너희를 부르시고 무천사도 나와서 영접하네. 주 예수님 너희를 찾으시니 왜 의심을 하면서 오지 않나. 온 세상 죄 담당한 어린 양은 죄 많은 자 불러서 구원하네. 이 세상이 즐기는 재물로는 내 근심과 고초를 못 면하리. 또 숨질 때 위로를 못 얻으며 저 천국에 갈 길도 못 찾으리. 내 아버지 주시는 생명 양식 다 배불리 먹고서 영생하라. 곧 의심을 버리고 주께 오면 그 한없는 자비를 힘 입으리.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 주님 오실 길을 준비하는 믿음의 삶 되기 원합니다. 모두가 세상에 취해 살아갈 때 시대를 분별하며 마지막 때임을 자각하며 오늘도 깨어 반응하는 영적 민감함을 부어 주시옵소서. 세례 요한과 같이 주님 오심을 준비하는, 예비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새벽도 우리의 잠든 영을 일깨워 주시고 성령 하나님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밝히 깨달아 알아가는 귀한 예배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봅니다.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성도의 영적 교제입니다. 이 바울의 편지가 쓰일 때는 로마 시대라고 그랬지요. 성경은, 신약 성경은 백 퍼센트가 로마 시대에 쓰인 거예요. 근데 이 로마 시대는 철저하게 개인주의입니다. 나 홀로 살아야 모든 것이 가능한 시대가 로마 시대지요. 개인주의, 경쟁주의, 그리고 내가 이겨야 되고. 그런데 지금 성경은 사랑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지요. 오늘도 예수님의 말씀은 여전히 유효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교회는 빛이라고 말하지요. 세상이 다 어두워져도 교회만큼은 빛을 내고 있어야 됩니다. 그 빛내는 가장 핵심이 뭐냐면 사랑이에요. 사랑이 없으면 교회는 어두움과 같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성품이 교회 안에 있어야지 교회가 빛을 내는 거지, 하나님의 성품이 없이는 교회는 절대로 빛을 낼 수 없다. 오늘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이 지금 로마 감옥에서 편지를 쓰는데, 감옥에 있으면 다 자기 살기 바빠요. 내가 어떻게 살지? 내가 어떻게 이거 빠져나가지? 하는 것이 모두 사람의 공통점인데, 바울은 감옥에 있으면서 서신서들을 많이 썼어요. 그 서신서들의 특징이 뭡니까? 소아시아 교회들의 신앙의 어려운 문제, 그리고 살아가는 어려운 문제를 어떻게 하면 해결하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맺게 할 수 있을까? 지금 나 살기 바쁜데 상대방들의 신앙과 또 상대방들의 사랑에 대해서 깊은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거지요. 오늘 본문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여러 가지 환난과 고난, 또 그 속에서 신앙을 어떻게 지켜나가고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절대적인 사랑과 관심을 갖고 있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도 바울을 잊어버린 게 아니라 감옥 속에 있는 바울에 대해서 그처럼 염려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누구를 파송하냐면 디모데를 파송하는 거예요.
내가 직접 못 가니까 디모데라도 파송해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바로 세우고 또 위로하고, 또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이 디모데에게 자신들이 잘 지내고 있음을 알려주고 바울에 대한 뜨거운 관심과 중보기도를 하고 있음을 알게 하는 거지요. 서로가 서로를 향한 애끓는 사랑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성도의 영적 교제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대할 때 내가 그 현장으로 가야 되는데, 여러분이 지금 감옥에 있으면 남 생각할까요? 나부터 생각할까요? 여러분은 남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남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는 일 번이다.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 철저하게 이타적인 성격이 돼야 돼요. 나부터 생각하면 안 됩니다. 철저한 이타적인 성격. 그리고 그 이타적인 성격이 서로 모아지면 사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이야기지만 천국은 이렇다고 하잖아요. 천국과 지옥은 사람이 죽으면 팔이 안 꼬부라진대요. 근데 지옥은 음식을 먹을 때 안 꼬부라진 팔로 누가 먹으려고 그래요? 내가 먹으라고 그래요. 근데 천국은 서로 먹여줘요. 그러니까 천국은 팔이 안 꼬부라져도 큰 불편이 없어. 서로 먹여주니까. 근데 지옥은 내가 먹으려고 하니까 입에도 안 들어가고 음식만 사방돼서 굴러다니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이타적이라는 건 이런 거라는 거예요. 서로의 영적 교제라는 건 이런 거라는 겁니다. 상대방의 연약함과 아픔을 내가 이해하고 도우려고 하고, 또 상대방이 나를 도울 때에도 정말 깊은 사랑으로 그 도움을 받고 하는 것이 영적 교제다. 이제 오늘 하루가 또 여러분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는 복된 하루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한 귀중한 축복의 날입니다. 이게 신앙인들은 딱 마음에 잡혀야 돼요. 오늘 하루는 나에게 엄청나게 중요하다. 하나님이 나에게 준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하루가 시작되고 있어요. 이 하루를 출발하면서 예수님의 사랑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넘치기를 바랍니다. 근데 마음속에만 넘치면 될까요? 삶으로 나와야 될까요? 삶으로 나와야 됩니다. 이제 여러분 예배하고 기도하고 돌아가시는데, 돌아가면 이타적인 삶을 살아라. 이타적인 삶의 일 번이 눈에 보이는 사람.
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주라는 거예요. 집에 돌아가면 집에 눈에 보이는 사람들 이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주고, 또 여러분이 사회에 나가서 오늘도 직장생활을 하면 직장생활하면서 상대방의 유익을 많이 생각해주고, 여러분이 오늘 만나는 사람마다 나로 말미암아 그들이 유익을 얻게 하라. 또 여러분, 겸손하다는 게 뭐냐면요, 상대방이 나에게 대해서 베푸는 사랑을 진심으로 받아들이는 것도 큰 겸손이고 사랑인 거예요. 사랑이 있어야 그것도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최선을 다해서 사랑을 베풀고 또 상대방의 사랑도 진짜 내 마음으로 받아들여라. 그것이 바로 성도의 교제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에게 그 은혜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바울은 그래서 오늘 팔 절에 보니까 그런즉 이제는 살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게 뭔 말이냐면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그렇게 올바로 서 있는 걸 보고 야, 살았다. 본래 원어는 야, 이제 살았다 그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살았다는 거예요. 상대방이 잘 되고 있는 걸 보고 야, 마음 놓인다 그 뜻입니다. 이게 성도의 교제라는 거예요. 상대방이 잘 되면 배가 아프다, 마음이 놓이고 살았다. 뭔 말인지 몰라요? 다 아시죠? 상대방이 잘 되면 야, 잘 됐다, 정말 잘 됐다, 살았다 이렇게 돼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영적 교제라는 거 근본 바탕을 다시 생각해라. 그래서 오늘도 하루가 상대방을 사랑함으로 예수의 모습이 여러분에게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 가장 귀중하고 복된 하루인데 오늘 하루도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서 승리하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있음으로 상대방에게 유익이 되게 하시고 내가 살아가는 과정을 통해서 상대방에게 예수의 모습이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 내가 상대방으로부터 사랑을 받을 때에도 예수님의 사랑을 안고 사랑을 받게 하시고, 그러므로 큰 기쁨의 교제들이 오갈 수 있도록 우리의 인간관계를 주관하여 주옵소서. 성도의 영적 교제가 올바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또 한 주간 시작됩니다. 이 한 주간에도 성도들에게 들려온 소식들이 평강과 은혜와 승리가 있게 하시고, 가정마다 하나님 주의 인도하심이 함께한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귀한 예물 올립니다. 일천 번제 주님께 올립니다. 하나님, 주님 앞에 올리는 이 기도의 제목들을 주께서 연락해 주시고 기도가 응답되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충만하신 은혜와 축복의 역사가 오늘도 이타적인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귀한 성도님들과 자녀들과 가정과 일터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